안녕하세요, 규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 상자깡을 하고 그 엠즈, 다른 계정으로 엠즈를 얻어보겠는데요. 이쪽에 메가 상자도 있고 다른 계정으로도 상자깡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제 진짜 계정으로 상자깡을 할 거고요. 일단은 먼저 상자깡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롤 상자와 대형 상자를 까보려 하는데요. 그러면은 시작! 헛! 하벼 하벼 하벼. 오, 토큰 더블 더. 오, 보석 12개. 와, 안 나오는데요. 자, 지금이 69개 남았습니다. 오! 스타파워가 나왔네요. 스타파워 하나가 나왔는데. 제가 그런데 대형상자를 실수로 6개나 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2개밖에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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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52개 남았고 이제 50개입니다. 다음. 아, 제발. 제가 나왔으면 하는 게 한 전설 레온 아니면 샌디인데요. 제발 나오면 아, 지금 30개 남았습니다. 자, 과연 나올까요? 오! 또 나왔습니다. 스타파워 포코. 자, 정말 좋습니다. 스타파워가 지금 브롤 상자 가는데 2개나 나왔어요. 17개, 16개, 15개 됐습니다. 오.
아, 이제 10개도 안 남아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잠시만, 안 나오고. 마지막으로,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음 대형 상자 2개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나왔고요. 아, 안 나왔습니다. 이번엔 메가 상자, 제발. 대망의 메가 상자! 아, 안 나왔네요. 6개가 떠야지 나오는 건데. 그러면은, 포코 체험을 해볼까요? 이쪽. 불세환. 이걸로 체험을 해볼게요. 자, 체험 말고 그냥 이렇게.
Music.
듀, 듀, 듀.
Give me a beat.
아, 엘프리모가 더 나오네요.
I'm stoked.
자, 공격기를 때려서 이렇게 때렸는데요. 아, 죽었네요. 아,
Give me a beat.
다른 스타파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프리모가 있네요.
Let's rock!
일단 저쪽에 먹으러 가야 될 것 같고. 일단 먹고 죽도록 하죠. 그러면은 우리 팀이 승리네요. 아하. 오, 기다려줘. 일단은 그러면은
Feel the power of music.
일단 바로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일단은 파워큐브를 먹고요. 때리고 쏘고. 아, 엘프리모 죽었네. 그러면은 일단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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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Wailing.
아, 아, 바로 쏠게. 자, 이렇게 졌는데요.
Let's get this party started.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Feel the power of music. Wow, dude!
로봇이 저쪽에 나오네요. 일단 뒤로 가고, 일단 앞으로 다시 간 다음에 간 다음에 누가 한 명 감전을 하고
Like whatever.
아직까지는 남은 팀이 5팀이고, 4팀이 됐네요. 엠지만 잡으면은 3팀이 되고요.
Wow, that sucks.
비비 잡고,
Like whatever.
자, 로봇 이렇게 뺏어먹고, 다 죽었네요. 오케이, 다 먹고, 바로 파워 잡으면은, 오, 딱 타이밍에 맞춰서 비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잡죠.
Still friends.
자, 이렇게 끝났는데요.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자, 2편에서 다음 계정 상자깡을 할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러면은 안녕!